마, 겁나라, 시청자들아. 겁나라. 미니맵 안 보입니다. 미니맵 지금 안 보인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 저격이야. 이 쌍놈의 새끼들. 뒤질라고.
지혜 가작가님 열여덟 개 선물 고맙습니다.
적당히 하자, 얘들아. 두드려 맞기 싫으면.
아, 여기 어디야?
자기 알아서 만나자. 내거 하자. 내가 너 따뜻해. 어? 내가 널 좋아해. 어?
아, 이게, 이거, 이거 때문에 안 됐구나.
내거 하자. 내가 널 좋아해. 어? 지야, 어? 자, 나도 이거 따라해줘.
내 거 하자. 내가 널 사랑해. 응?
아, 씨발, 족같네. 꺼져라, 그냥. 이혼하자.
재산 분할.
음, 재산이 없어.
뭔 재산이 없어.
재미없어.
<laughs>
먹었는데, 씨발, 렉 때문에, 진짜.
이거 봐. 내 키보드 소리보다 오빠 키보드 소리가 훨씬 크잖아. 뭘 할 수가 없어.
어쩌라고?
아, 노잼이야, 진짜.
어, 노잼.
일절을 못했다니까?
야, 너 오발탄 있어, 오발탄?
일질러 했어. 어. 아, 저기 한 명 지나가는데, 아, 팔 배율이면은 쌌는데, 씨.
오발탄 좀, 어디? 멀리 있어?
아, 너무 멀리 있어.
아, 야, 너 스테레오 들려.
내 거 아니야.
니 거야.
지금 차 소리야.
만나자, 자기야. 일로와. 일로 와봐.
오빠.
이 자꾸 어디로 가냐?
오빠한테 가는 중이 좀 가만히 좀 있어. 아, 진짜.
어, 잠시만. 야, 너 이쪽에 안 있었어? 야,
어.
그럼 방금 발자국 소리 뭐야?
내가 어떻게 알아.
야, 여기 한 명 있다, 그러면. 야, 야, 여기 한 명 있다 그러면. 야, 있다, 있다. 오, 야, 야, 나를, 나 뭐해? 나를 잘 뭐해? 씨발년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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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아니, 지금 총소리 나. 안 나죠?
아, 신고 때려야겠다.
그러니까,
이제 안 되겠다. 정의구현 해야겠다, 이거.
아니, 오빠, 이거 오빠.
아, 너 정의구현 한번 할게, 그냥.
소리가 이게. 오빠.
저희 알아서 만나자. 내 거 하자. 내가 너 딱딱해. 어? 내가 널 좋아해. 어?
오빠.
저거 어디로 가냐?
오빠한테 가는 중이 좀 가만히 좀 있어. 아, 진짜.
어, 잠시만. 야, 너 이쪽에 안 있었어? 야,
어.
그럼 방금 발자국 소리 뭐야?
내가 어떻게 알아. 그리고 소리.
야, 여기 한 명 있다, 그러면. 야, 있다, 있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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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, 나를 뭐해?
아, 미안.
씨발년아! 아, 뭐해?
아니, 지금 총소리 나. 안 나죠? 그러니까 이게 오...
아, 신고 때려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정의구현 해야겠다, 이거.
아니, 오빠.
그게 아니라 앞에 내, 그, 대갈, 대갈박 위에 표시가 뜨잖아.
그러니까 오빠 앞에 적이 있었고 내 앞에 오빠가 있었는데 오빠랑 <laughs>
그 적을 내가 죽였어.
근데 내 앞엔 적이랑 오빠랑 같이 겹쳐 있었어. 아, 미안해. 다시 하자. 야, 이 새끼들아, 천 개 받으면 그게 다 청구, 어, 철구 오빠 건데 단 진짜 다들 너무하네, 진짜. 어? 응.